<laughs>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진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<laughs> 오늘 이렇게 또 팜스코 창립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또 오늘 여러분들 만나뵙게 됐는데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많이 덥지는 않으시죠? 공연 보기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어, 사실 이렇게 대낮에는 거의 이제 공연을 많이 없어서 어, 저도 좀 살짝 부끄럽긴 한데 제가 오늘 이렇게 행복한 자리에 초청받은 만큼 짧게나마 여러분이랑 즐거운 시간 함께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바로 이어서 팜스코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요 노래는 여러분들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엄지 엄지척 척! 오, <laughs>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. 감사합니다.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